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랑.
캐랑입니다.
저희 오늘 할 게임은 라는 게임이고요.
60 세컨
가인이가 처음 해보는 게임입니다.
정도는 막 그냥 보통으로다가 깨볼게요 그냥.
깨보겠습니다.
근데 저건 너무 귀여운데? 여러분들 점프 한 번만 봐주세요. 너무 귀엽지 않아요?
점프. 귀엽다. 그럴 것 같아요. 우리 아빠가 왔네. 아빠 뭐 구해왔어?
아빠!
아빠 나 아빠만 믿고 기다리고 있었잖아. 물 하나, 그리고 또 뭐? 책 하나,
제정신이야?
총알 하나, 그리고 가방을 잃어먹고 왔네.
아빠! 제정신이야? 아빠.
아, 아빠.
밖에 나가가지고 물 하나랑 총알 하나 구해온 게 다야?
아빠, 나 그거 지마켓에서 예약 구매한 가방이란 말이야. 소중한 거를.
아빠 지금 뭐 하는 거야? 장난쳐?
야, 미쳤는데 배고프대.
지금 장난치냐고 아빠!
일단 밥 먹어라.
아빠 정말 미워! 아빠 밉다고?
군 방송 주파수를 다시 잡을 수 있었다. 이번에는 밤.